우리 하루 지 혼자 똥 싸다가 똥 묻어가지고 똥꼬에 지 혼자 쌈박질하다 묻어가지고. 담궈?
잠깐만.
<laughs>
아니, 아 잠깐 내가 할게. 내가 똥꼬 닦을게. 이렇게 잡고 있어봐.
이렇게 잡고 머리 잡고 담가 담가 담가.
똥꼬 닦을게. 아니야 아니야.
아, 미안하다.
야, 너 더러운 거 맞아 지금.
빨리 빡빡해. 야, 비누로 해. 비누칠해 비누칠.
뭐 저거
아, 야, 미안해 미안 진짜 미안해.
이거 안 지워져.
<laughs> 빨리 담가봐.
어디야? 여기도 좀 모르. 여기 이렇게 잡아볼래?
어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는 좀 그래. 기다려.
야, 미안하다 진짜.
야, 안 담글 거야.
사람이 미안해.
아, 다, 잡고 있어보라고.
어딜 잡아? 이렇게 잡고.
다시 엉덩이 이렇게 잡아봐.
대가리 잡고. 존나 못생겼어 진짜. 야, 똥꼬 느낌 어때?
그냥
똥꼬 느낌 어때?
피부 느낌.
피부 여기네 여기 여기.
아니야. 안 당긴다고.
아, 이게 담그라니까. 아, 이렇게 한 게 맞아 근데?
담가?
야! 이렇게 한 게 맞아?
왜 가만히 있어? 야, 너 무슨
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어두운 색.
야, 진짜 미안해.
잠깐만, 느낌.
네가 다 묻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이게. 하루야. 아씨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거?
다리 닦아 다리.
아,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젤리 익었어. 핑크색으로. 이제 자연건조 할까?
꺼져.